온라인 쇼핑몰로 성공한 사람은 몇 명인지 세기 어려울 정도죠. 그런 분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느낀 것이 많았어요. 저는 셀러 커뮤니티에 자주 나가거든요. 성공한 셀러들을 많이 만나며 제가 알게 된 공통적인 성공 요소가 있었습니다. 바로 이 네 가지인데, 첫 번째, 모든 사람을 고객으로 보지 말고 특정 문제를 가진 타겟 고객을 정확히 설정해야 한다. 추상적으로 고객 집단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뾰족하게 판매 대상을 설정하세요. 그 조건에 맞는 친구를 상상하며 그 친구가 어떻게 하면 사줄 것인가를 고민하세요. 그렇게 하면 시작부터 모든 판매 전략이 달라질 거예요. 두 번째, 디자인이나 기술을 갖춘 제품보다 문제 해결 제품이 핵심이다. 판매 상품을 정할 때 이 상품이 고객의 어떤 문제를 얼마나 잘 해결해 줄지 생각해 보세요. 결국 판매의 승패는 고객에게 제공하는 가치에 의해 결정됩니다. 예쁜 쓰레기를 팔지 마세요. 세 번째, 효과적인 상세 페이지는 단순하면서도 문제 해결, 명확한 구매 버튼, 신뢰 요소를 갖추어야 한다. 화려한 미사여구 디자인보다 심플한 메시지가 중요합니다. 뾰족하게 잡은 판매 대상에게 핵심만 명확하게 전달하세요. 네 번째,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위에 세 가지를 직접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을 기르세요.